다음 소식입니다. 포천도시공사 유한기 사장이 대장동 사업에서 뒷돈을 받았다는 의혹을 받은 이후 돌연 사망했습니다. 포천도시공사는 큰 충격에 빠졌는데요.
네, 특히 유 사장이 야심차게 추진하던 내리도시 개발 사업이 막 닻을 올린 상황이라 더욱더 난감해하는 분위기입니다. 이지훈 기자입니다.
포천시 내촌면 내리. 오는 2029년 이곳에 아파트 1,900여 세대가 지어질 전망입니다. 총 사업비 4,300억 원 규모의 내리 도시개발 사업입니다.
워낙에 낙후돼 있다 보니까 동네가 인근에 비해 가지고 개발되면 좋죠. 다 조금이라도 덕을 보니까.
이 사업의 큰 그림을 그린 사람이 바로 유한기 포천도시공사 사장입니다. 유 사장은 성남도시개발공사에서 대장동 사업으로 대박을 터뜨린 후 2019년 포천도시공사 초대 사장으로 영전해 내리 도시개발 사업을 진두지휘했습니다.
개발사업본부에서는 내촌면, 내리, 도시개발사업 등 총 3건의 주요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.
그런데 유 사장이 대장동 사업에서 뒷돈을 받았다는 의혹을 받은 이후 돌연 사망하면서 내리 개발 사업에도 브레이크가 걸렸습니다.
앞으로 어떻게 되나요? 그게 좀 궁금해서요.
아직 뭐 결정된 바는 없고요. 전임 사장님이 갑작스럽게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.
유 사장이 기획한 내리 개발 사업은 대장동 사업과 똑같은 방식입니다. 민관 공동 추진 방식, 특수 목적법인을 사업 시행자로 내세우고 포천도시공사가 50.1%, 민간 사업자가 49.9%의 지분을 갖습니다.
올해 그 SPC가 설립이 된다면 올해부터 흑자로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내년에는 확실히 흑자로, 그 100% 제가 장담하는데 내년에는 흑자가 되지 않겠냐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.
하지만 초과 이익을 민관이 어떻게 나눌지 별도 보고는 없었습니다.
그런 개발 초과 이익에 대한 분배 문제라든지 또 민간 사업자 선정이라든지 공모 방식이라는 어떤 그런 거는 전혀 논의된 적이 없습니다.
의회 보고가 안 됐다.
의회 보고가 된 적이 없습니다.
포천시는 조만간 새로운 도시공사 사장을 선임할 예정입니다. 어떤 사장이 선임되느냐에 따라 내리 도시개발 사업의 향방이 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 헬로TV 뉴스 이지훈입니다.